안녕하세요. Iam부동산입니다. 이곳은 인천시 옹진구 선재도입니다. 선재도는 영흥도와 대부도 사이의 섬인데요. 영흥대교를 건너면 영흥도로 연결되고 선재대교를 통해 무트로 나갈 수 있습니다. 선재도 북쪽에 바다로 돌출해 튀어나온 반도 모양의 해안 토지가 있습니다. 동쪽, 서쪽, 북쪽 삼면이 바다인데요. 일출과 일몰을 모두 볼 수 있고 해가 진 뒤에는 영흥대교의 야경을 조망할 수 있는 땅입니다. 오늘은 해안가 절경인 이 토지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선재도에서 영흥대교에 들어서기 전 도로에서 우회전하여 북쪽 해안가로 방향을 틀면 해변을 따라 펜션들이 늘어서 있는데요. 이 펜션이 끝나는 곳에 송림이 우거진 임야가 나옵니다. 토지는 두 개 필지 총 이천사백구십구 평인데요. 용도지역이 모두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해안 임야입니다. 동쪽과 서쪽은 백사장인데요. 말 그대로 프라이빗 해변입니다. 서쪽 해변으로는 영흥대교도 조망이 됩니다. 이것도 만조시와 간조시 조수 간만의 차이가 큰데요. 만조시에는 이 토지 턱 밑까지 물이 차오르고 썰물이 되면 약 백 미터의 모래톱이 드러납니다. 토지 입구까지 도로가 연결되어 있고 계획관리지역에서 여러 용도 개발이 가능한데요. 만일 이곳에 숙박시설 혹은 카페가 들어서면 전국적인 명소로 이름을 떨칠 것 같습니다. 요즘 인천시와 안산시에서는 제이 영흥대교 건설 논란으로 매우 시끄럽습니다. 인천시는 영흥도 에코랜드 사업 진행을 위해 제이 영흥대교를 건설하겠다는 계획이고, 안산시는 환경 문제와 교통 정체를 들어 반대하고 있는데요. 인천 에코랜드 조성 사업이 인천시, 안산시만의 문제가 아닌 수도권 전체와 직결되는 문제이므로 협의를 진행할 수밖에 없고 타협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제이 영흥대교는 안산 구봉도와 영흥도 십리포를 연결하게 되는데 저 위치가 구봉도이므로 향후 교량 개통 시 제이 영흥대교가 가장 잘 조망되는 위치에 이 토지가 위치합니다. 그리고 제이 영흥대교 건설 소식은 이 지역 관광산업에 엄청난 파급 효과를 줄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특히 주말이면 정체를 빚는 영흥대교 교통량을 분산시킬 수 있고 서울과 수도권 지역에서의 접근성이 좋아져 신규 관광수요 창출 효과가 클 것으로 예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인천시 옹진군 영흥면 선재도 계획관리지역 해안가 토지로 두 개 필지 이천사백구십구 평으로 매매 가격은 평당 이백만 원입니다. 인천 선재도와 영흥도는 여러모로 매력적이고 발전 가능성이 큰 섬입니다. 서해바다임에도 바다 빛깔이 투명한 천혜의 관광 자원을 보유하고 있고 제이 영흥대교는 이 지역 관광산업의 획기적 전개가 될 것으로 보이며 인천 에코랜드 조성 소식도 경제적 관점에서 보면 분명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옹진군 선재도 해안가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최고 조망권과 미래 가치를 모두 잡을 수 있는 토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Iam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